오늘도 오후에 갑자기 배터리 일 퍼센트처럼 꺼져버린 느낌 있었나요? 집중이 흐려지고 마음이 급해지고 괜히 예민해지는 그 순간, 그건 의지 문제가 아니라 리듬이 무너졌다는 신호예요. 저는 티를 오래 다뤄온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피곤함이라고 부르는 게 사실은 리듬의 문제라는 걸 자주 봤어요. 오늘은 딱 세 가지 차로 하루가 무너지는 지점을 다시 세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복잡한 이론 말고 바로 적용 가능한 루틴으로요. 첫 번째는 루이보스예요. 루이보스의 역할은 한마디로 안정입니다. 하루가 흔들릴 때 사람은 자극을 찾기 쉬운데 이때 필요한 건 더 센 자극이 아니라 부담 없는 안정감이에요. 루이보스는 맛이 구수하고 부드러워서 마시는 순간 마음이 툭 하고 내려앉는 느낌을 주고 카페인 부담이 적어서 저녁 루틴으로도 좋아요. 특히 저녁 먹고 난 뒤 뭔가 입이 심심한데 밤의 리듬은 망치고 싶지 않을 때 따뜻한 루이보스 한 잔이 디저트처럼 하루를 정리해줘요. 루이보스의 추천 타이밍은 저녁 식후 그리고 잠들기 전 아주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녹차예요. 녹차의 역할은 맑은 집중입니다. 머리가 뿌옇고 일이 손에 안 잡히는 날, 무작정 버티기보다 정돈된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. 녹차는 향이 깔끔해서 머릿속이 정리되는 느낌을 주고 부담스럽지 않은 리듬으로 집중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여기에서 핵심은 이거예요. 확 올리는 에너지가 아니라 길게 가져가는 집중을 만드는 쪽에 더 가깝다는 것.
녹차의 추천 타이밍은 오전 열 시에서 점심 전까지 또는 점심 후 초반. 카페인에 예민하면 좀 연하게, 어, 아니면, 어, 좀 묽게, 양은 반으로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생강차예요. 생강차의 역할은 리셋입니다. 특히 오후에 몸이 처지고 손발이 차고 기분까지 가라앉는 날이 있죠. 그럴 때 필요한 건 달달한 위로보다 몸이 다시 돈다라는 그런 느낌이에요. 생강은 따뜻함의 감각을 확 올려줘서 오후가 무너지는 흐름을 다시 이어붙이는데 아주 좋습니다. 생강차의 추천 타이밍은 오후 두 시에서 네 시, 아, 우리가 무너지기 직전 뭐 이런 때 드시면 참 좋은 차입니다. 그리고 보너스 하나 더. 밤 식후에는 에너지가 아니라 정리가 필요하죠. 그럴 땐 페퍼민트나 캐모마일처럼 가벼운 허브티를 추천해요. 입안이 개운해지고 오늘의 끝이라는 신호를 몸에 주는 느낌이 들어요. 보통 저녁 식사 후에 아, 이런 페퍼민트나 캐모마일처럼 가벼운 허브티를 즐기는 걸 추천드려요. 정리할게요. 루이보스는 안정과 밤의 식후 정리 때 드시면 좋고요. 녹차는 맑은 집중, 그 다음에 생강차는 오후에 리셋, 보너스로 페퍼민트와 캐모마일 차는 밤 식후 마무리에 한 잔. 이걸 그냥 마신다가 아니라 나만의 의식으로 만들면 효과가 완전히 달라져요. 컵을 꺼내고 향을 맡고 첫 모금을 천천히. 이 이십 초가 하루 리듬을 다시 세우는 시작이 돼요.
오늘부터 삼 일만 해보세요. 당신의 하루가 무너지는 지점이 어디인지 먼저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이 차들을 가장 맛있게, 가장 실패 없이 우려내는 티 전문가의 온도와 시간을 알려드릴게요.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